먹을수록 젊어지는 오리지널 식품 6가지 꾸준히 섭취하면 남성과 여성 모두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노화는 항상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주제였으며 어떤 사람들은 노화 단계에 들어서 더 이상 걱정하지 않고 발전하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이가 들기 전에 이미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노화로 인해 얼굴에 주름이 생기고 더 이상 피부가 탱탱해지지 않고 심지어 몸매가 좋아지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노화는 누구도 직면하고 싶지 않은 문제이지만 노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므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올바른 자세를 갖고 침착하게 대처한다면 우리는 쉽게 노화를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5가지 징후를 확인하세요. 사람이 특정 연령에 도달하면 대개 노화기에 진입하지만 45세 이전에는 인체가 크게 늙지 않습니다. 그러나 45세가 넘으면 실제로 노화 단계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우선 45세는 건강의 전환점으로 이때 인체의 기능이 쇠퇴하기 시작하고 면역력도 점차 약해진다. 어린 나이에 건강에 대한 초과인출은 이때 여러 질병의 발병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둘째, 45세 이후에는 인체의 노화 속도가 현저히 빨라진다. 다리와 발의 유연성이 떨어지고 체형이 변하기 시작하며 기억력이 감퇴되고 백발과 주름이 나날이 늘어납니다. 물론 사람마다 노화의 과정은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45세는 노화의 결정적인 순간이다. 1. 소화 능력 감소. 나이가 들수록 소화기관의 기능이 저하되어 젊었을 때와 비교하면 소화 능력이 훨씬 떨어지게 되어 더 이상 젊었을 때와 같지 않게 되고 음식물을 섭취한 후에도 빨리 소화되고 유지될 수 있게 됩니다. 정상적인 배변. 많은 사람들이 음식을 먹은 후 고창증이 생기기 쉽고 가끔 설사를 하기 쉬우며 장운동이 부족하고 연동운동이 느려 변비를 앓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소화기 기능의 저하도 노화의 신호이므로 적극적으로 노화에 맞서 싸우고 영양분이 흡수될 수 있도록 건강한 위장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2. 느슨해진 피부. 나이가 들기 시작하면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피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점차 탄력을 잃고 잔주름과 처짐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피부색이 칙칙하고 누렇고 모공이 넓어지고 피부에 색소반점이 생기고 목선이 나타나기 시작하므로 잔주름, 팔자주름, 눈밑 지방 등 노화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3. 치아가 민감해지고 치아 사이가 벌어진 경우. 우리 모두는 치아에 문제가 있는 노인들을 많이 봤어야 했는데 사실 그들의 치아는 늙어서도 문제가 발생하지 않고 노화 과정에서 발생하지만 대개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음식을 먹을 때 치아가 예민해지거나 치아 사이가 벌어지고 치아가 막히는 현상이 치아 노화의 초기 증상입니다. 4. 기억상실. 노화가 진행되는 남성의 경우 기억력이 저하되어 물건을 쉽게 잊어버리게 되는데 최근에는 잊어버리는 속도가 빨라지고 있는데 이러한 변화 역시 신체의 노화에 따른 것입니다. 뇌는 나이와 특정 나쁜 생활 습관의 영향으로 인해 더 빨리 노화되기 때문에 뇌 퇴화 과정에서 기억력이 저하되고 반응이 느려지고 사고가 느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이 나타난다면 신체가 노화되었다는 의미이며 기억력 저하를 뇌 기능 개선을 통해 개선해야 합니다. 5. 탈모가 시작된다. 여성은 피부를 관리할 때 머리카락도 잘 관리해야 하는데 28세 이후에는 피부와 머리카락이 서서히 노화되기 시작합니다. 탈모가 발생한다는 것은 신체가 노화 과정에 진입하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많이 먹을수록 젊어지는 음식 6가지 음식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남성과 여성 모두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1. 물고기. 생선은 일상생활에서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고기로 단백질, 불포화 지방산 등 영양분이 풍부하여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노화를 지연시키고 신체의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생선 자체는 특히 맛이 좋고 칼로리가 낮아 체내 과잉 콜레스테롤을 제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혈관에 영양을 공급하므로 생선을 적절하게 섭취하면 노화 문제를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2. 토마토. 토마토는 누구나 자주 먹는 음식이어야 합니다. 특히 토마토를 곁들인 스크램블 에그 요리는 많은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토마토는 맛이 좋을 뿐만 아니라 영양가도 매우 높아 마법의 과일이라고 불립니다. 그래, 토마토에는 비타민C, 카로틴, 리코펜 및 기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인체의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특정 항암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매일 토마토를 먹으면 노화 방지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3. 녹차. 차는 세계 세대 기능성 음료 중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차를 마시는 습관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차의 종류도 많고 찻잎에 따라 효능과 미뢰 경험도 달라집니다. 가장 오래된 차 중 하나인 녹차에는 강력한 항산화 특성과 활력을 지닌 차 폴리페놀이 풍부하여 체내 활성산소 생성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색소 반점의 축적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연구 데이터에 따르면 녹차의 비타민 E 함량은 다른 차의 10대 18배에 달합니다. 녹차를 더 많이 마시면 피부 건강을 보호하고 자외선에 저항하고 피부를 아름답게 하고 반점을 하얗게 하고 신체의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혈류를 촉진하고 지방 연소와 소비를 촉진하고 좋은 몸매를 만들 수 있습니다. 4. 땅콩. 땅콩을 먹으면 미용에도 효과가 있는데 땅콩은 효능이 많아 고소한 맛과 풍부한 영양가를 지닌 흔한 견과류입니다. 또한 땅콩에는 뇌 기능을 강화하고 항산화 효과를 제공하는 아미노산과 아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땅콩에 함유된 카테킨도 노화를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데 땅콩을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을 수는 없으므로 매일 조금씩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5. 당근. 당근은 피부 식품으로 알려져 있으며 피부에 수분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당근은 영양가가 높으며 카로틴, 비타민 A, 비타민 B1, 비타민 B, 안토시아닌, 칼슘, 철 및 기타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중 카로틴은 노화 방지에 가장 좋은 성분이다. 카로틴은 항산화 효과가 있어 주름 발생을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연구에서는 당근을 더 많이 섭취하면 혈압을 낮추고 수명을 연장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6. 식초. 아세트산과 구연산 모두 강력한 살균 능력을 갖고 있어 피부가 염증을 줄이고 박테리아를 죽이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효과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식초에 관한 연구에 따르면 식초에는 아미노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인간의 노화를 억제하고 각종 노인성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초를 첨가한 물로 세안을 하거나 목욕을 하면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활력이 높아집니다.